슈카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옛날부터 동방예의지국이라는 그런 이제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이 뜻은 뭐냐면 동쪽에 있는 예의의 밝은 나라라는 뜻입니다. 아, 동쪽에 있는 작은 나라이지만 이제 예의가 정말 밝고 그리고 어른들을 공경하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해야 할 그러한 이제 마땅한 도리를 하는 민족이 우리 이제 한민족이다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대한민국은 동방예의지국의 예의, 그러한 것이 다 사라졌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흔히 볼 수 있는 뭐 있잖아요. 그 뉴스를 통해서 아니면 이제 그 유튜브 쇼츠를 통해서 그 어른들에게 삿대질하고 어른들을 폭행하고 심지어 노인들을 폭행하고 임산부가 앉아야 할 그러한 자리에 앉아 있다가 임산부가 와서 좀 비켜달라 그러자 진짜 어 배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불러왔는데도 부른데도 어 그 뭐야 임신을 했는지 그걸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느냐 그걸 따지면서 어 막 입에 담지 못할 그런 못된 악한 소리를 하고 그런 자들이 참 많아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처럼 개판이 되고 나라가 이제 존립 위기 이 정도로 이제 벼랑 끝으로 내몰린 데는 다섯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어, 다른 사람들이 이제 이야기하지 않았던 그 부분들까지 내가 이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평소에 가지고 있는 나의 소신입니다. 나의 소신. 내가 이제 평소에 가지고 있는 그 생각들을 여러분들에게 어, 기탄 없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째는 이제 가정입니다. 가정이 망가졌기 때문입니다. 이 말이 무엇인가 하면 이제 우리 가정은 가장 안전해야 하고 가장 행복해야 하고 그리고 아이들에게 이제 이 예의가 무엇인지 윤리가 무엇인지 도덕이 무엇인지 대해서 가르쳐야 할 최소한 작은 그러한 이제 어, 최소, 최소의 그러한 어, 집단이지만 이제 가정에서 이러한 것들이 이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가정교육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제 청소년이 되고 청년이 되고 그 이상으로 이제 나이를 들어가매 사람으로서의 그러한 구실, 마땅할, 마땅한 그러한 도리를 하지 못하는 그런 어, 짐승과 같은 사람이 된 겁니다. 아, 가정에서는 이제 부모들이 이제 아이들에게 오로지 이제 강요하는 것은, 강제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열심히 공부해라. 공부 잘해야 된다. 성적을 잘 받아야 한다. 학원 빼먹지 말고 가라. 그러니까 어, 엄마 아빠가 하는 말을 잘 들어라. 좋은 대학에 들어가라. 공무원이 되라. 뭐 대기업에 들어가라. 이겁니다. 그 외에 이제 뭐 윤리라든지 도덕이라든지 예의에 대한 이야기든지 어른들을 보면 인사를 잘해라. 어, 이제 길을 가다가 아니면 어떤, 어떤 곳에서 힘든 사람이 있거나 쓰러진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들을 도와줘야 한다. 이런 뭐 봉사, 희생, 배려, 이러한 것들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부모들이 이제 이미 이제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엄마 아빠가 비도덕적이고 비윤리적이고, 그리고 이제 나가면 몰래 몰래 이런 유튜브라든지 영상이라든지 이제 인터넷 뭐 기사를, 연예인 기사라든지 이런 거 보면서 몰래 댓글을 다 달고 악, 뭐지? 그 악성 댓글을 말하는 겁니다. 가정에서야 뭐 그냥 뭐 엄마 아빠 그리고 누군가의 부모가 되고 누군가의 자녀가 되고 하지만 나가면 이제 개별 영혼처럼 돌아다니니 행동을 하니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정이 망가졌습니다. 가정은 아이들에게 공부를 열심히 해라, 공부를 잘해라, 좋은 성적을 받아라, 좋은 대학에 가라, 이것을 가르치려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들에게 인간다움이 무엇인지, 인간으로서 꼭 마땅히 해야 할 것이 어떤 것인지 그 도리, 그리고 어, 어떤 것은 해야 되고 반드시 해야 되고 힘들어도 해야 되고, 어떤 것은 어, 하고 싶어도 해서는 안 된다, 해서는 안 된다, 이런 것을 가르쳐야 할 그러한 곳이 가정입니다. 아무리 공부를 잘해도 좋은 대학에 가도 공무원이 되고 높은 그러한 자리에 올라가더라도 가정교육이 망가진 상태에서 그러한 사람이 올라가게 되면 아주 위험한 사람이 된다는 말씀드리고 싶고, 아, 두 번째, 교육입니다. 교육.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뭐 대학교, 그렇게 다 등등 교육이 있습니다. 이제 교육은 우리가 지금 이 시대의 교육은 아이들에게 뭐 좋은 성적을 받아서 아이들이 원하는 대학에 그리고 직장에 뭐 자격증을 빨리 취득하고 많은 돈을 벌고 그러한 것을 이제 성취하기 위해, 성취, 성취하기 위해끔 위하여, 성취하기 위해서 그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교육이라는 것이 뭐냐면 이제 그거예요. 어, 말 그대로 이제 사람으로서 인간이 태어나면은, 인간이 태어나면 이제 각자 이제 이 삶을 사는 동안 이제 그 성취하면서 그 과정에서 얻을 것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실패를 통해서 우리는 많이 얻습니다. 시-, 그 성공보다는 실패가 왜 중요한가 하면 지혜, 깨달음, 인내, 이러한 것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거. 그래서 이제 이 실패를 장려를 해야 되는데 성공을 무조건 성공해야, 성공해야 된다. 성공하지 못하면 너는 루저다. 너는 실패자다. 해버리니까 사람들이 이제 이 자라는 어린 아이들이, 청소년들이 이제 실패에 대한 불안감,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교육은 어, 무엇을 전제로 해야 된다? 교육은 인간적인 면, 인간다움, 인성, 이것을 전제로 해서 이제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 꿈, 소망, 목표를 하는 것들을 이루게끔 그렇게 나는 가르쳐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교육, 교육이 오로지 이제 아이들에게 성-, 좋은 성적을 받고 좋은, 어, 그죠? 좋은 대학에 그런 곳에 가게끔 가르치기 때문에 나라가 지금 엄청 지금 뭐 비도덕적이고 비윤리적이고 인간으로 해서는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나고 대낮에 칼을 들고 십칠 세 여학생을 찔러 죽이는 박대성 살인마, 어, 그런 일들이 지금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틀 전에는 이제 육십 대 남자죠. 어, 사람을 살해하고 지인이죠. 지인을 죽이고 이제 자기가 사람을 죽였다. 그렇게 당당하게 자수를 하는 일들도 있고, 그리고, 어, 또 최근인데 대만에서는 한국인 유학생을 대낮에 사-, 살해했습니다. 그런 일들이 이제 있는 이유가 뭐냐면, 어, 교육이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교육, 교육입니다. 안타깝습니다. 아리, 그 특히 선생님들이 이제 교사들이 아이들에게 좀 이제 큰 소리 내고 야단치고 하면은 이것을 또 이제 아이들이 일일이 신고해서 학대당했다 해버리니까 교권이 다 망가졌습니다. 교권 침해 되다 보니 선생님들은 이제 가르칠 의욕이 없고 학생들은 이제 그러한 것들을 이제 또 학습을 해서 선생님들을 괴롭히고 괴롭히고 신고하고 그렇게 망가졌습니다. 교육이 무너졌다. 세 번째, 종교. 어, 종교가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아, 인간들을 이제 아버지 하느님께, 어, 인도하기 위함인데, 인도한다는 말은 뭐냐면, 어, 일반적인 사람들은 무지몽매한 그런 중생들은 아버지 하느님이 어디에 계시고 아버지 하느님이 어떤 존재이고 우리가 어떻게 살 때 아버지 하느님의 뜻대로 사는 것인지를 모릅니다. 아니면 잘 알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이제 종교 지도자들은 이제 중간에서, 중간에서 이제 그런 방향, 방향, 그 선을 좀 그어주고, 선을 그어주고, 그리고 아버지께서 주신 그 진리를 있는 그대로, 어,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그렇게 진리를 전파하는 곳이 종교이고 종교 지도자들이 해야 하는 역할입니다. 그런데 이제 아버지 하느님 그리고 종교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그들이 이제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돈벌이에 지금 모든 것을 다 쏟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대형 교회, 대형 교회에 가보면 뭐 빵도 팔고 커피도 팔고 뭐 무릎 꿇고 기도하면은 무릎이 아프니까 이제 그 무릎 그 꿇고 기도할 때 덜 아프게 하는 그런 방석도 있습니다. 그게 한 오만 원 하죠. 그 방석도 팔고 뭐 교회 안에 이제 신용카드를 넣어서 씨디기에서 그 뭐야 그거 현금 뽑을 수 있게끔 그러한 씨디기가 다 설치되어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의 종교는 아버지 하느님 창조주님을 이용해서 팔아서 돈벌이하는 곳이다. 사업하는 곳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교가 이제 오염되었고 썩었기 때문에 어, 종교시설에 우리나라에 보통 지금 한 삼천만 명이 지금 종교를 믿고 있습니다. 기독교 천, 불교 천만 명, 기타 등등 천만 명, 나머지는 무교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자, 그들이 종교에 이제 몸담고 있다 보니까 종교 썩었으니까 이제 또 그렇게 이제 가스라이팅, 안 좋은 그런 것을 학습을 하였습니다. 종교. 어, 종교는 오로지 아버지 하느님, 하느님께서 주신 메시지를 어, 전달하고 이해를 잘 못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이해를 돕는 그런 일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이 세상에 있는 태어난 모든 존재들은 개별 영혼들이고, 예수가 이제 성서에서 말한 것처럼 천국에는 그 누구도 시집가지 아니하고 장가가지 아니한다. 누구도 죽지 아니한다. 그것처럼 천국과 여기 똑같습니다. 아, 물론 교, 결혼이라는 제도는 어둠이 만들었지만 이제 이 제도 다 끝이 납니다. 왜? 이제는 윤회가 없고 환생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어, 인류 멸망을 앞두고 있고 이제 지구가 리셋되고 나면 이제 여긴 다 지구를 다 비워주게 됩니다. 아버지 세상을 하게 되는데 그곳에는 결혼이라는 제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있는 동안에 이제 가족이 있지만 개별 영혼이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이제 각자 이제 주어진 그 역할과 사명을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느님께서 만드신 모든 영혼들은 다 아버지 하느님을 이제 영적인 부모님으로 생각을 해서 살아가야 되는데 육신의 부모만 어, 공경하고 효도하게끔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만들었습니다. 어, 아버지 하느님 외에는 눈치 봐서는 안 된다. 아버지 하느님께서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제 아버지 하느님의 아들로서 온 자입니다. 아버지 대리인으로 왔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정치입니다. 정치. 어, 이제 정치는 이제 어, 바르게, 바, 바르게 이제 이러한 이제 나라를 다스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 정치인들이 있는데, 어, 왜냐하면 이제 왜 이러한 이제 바르게 이 나, 나라를 다스려, 다스려야 되는가? 이제 국민들을 섬기려면, 국민들을 섬기려면 이제 국민들을 위한 그러한 이제 정치 행보를 보여야 되기 때문입니다. 국민들을 위한 봉사자가 정치인들입니다. 대통령, 국회의원 전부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이 정치인들이 정치인으로서 역할을 하지 않고 계속 이제 정치만 해먹으려고, 정치만 해먹으려고 그런 이제, 어, 생각을 가지고 있고 행보를, 행보를 보이기 때문에, 어, 거의 백 퍼센트가 지금 다 이제 위선자들입니다. 제대로 된 이제 정치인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선, 삼 선, 사 선, 오 선까지 한 사람들 여럿 있죠. 그러니까 오 선이 뭐냐면 국회의원을 다섯 번 해먹은 겁니다. 이건 이제, 어, 정치가 직업이라는 겁니다. 직업. 어, 이제 여러분 우리가 일반적인 직업인들도 직업병이 있는데 정치인들도 직업병이 있겠죠. 이 직업병에 다 걸려있는 사람들은 뭐냐면, 어, 권력, 명예욕 이런 거 있죠. 재물욕. 이것이 어마어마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이 정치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음, 선지자들은 재림 예수나 미륵불은 기독교나 불교에서 나오지 않았고 일반, 일반에서 나왔습니다. 내가 그렇죠. 미륵불도 그렇고. 자, 그럼 이제 이 정치인도 이제 특히 대통령, 국회의원도 이제 정치를, 정치인이 꾸민 사람이 절대 나오면 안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들은 이제 정치를 다 하기 위해서, 정치인이 되기 위해서 많은 공부를 하고 하다 보면 이제 그들이 공부한 그런 인물들, 롤모델을 그대로 답습을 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야당, 야당 있죠. 자, 지금까지 정치인들 중에 몇 명 빼고는 다 이제 다 쓰레기 같은 정치인들이 대부분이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정치가 정말 썩었기 때문에, 오염됐기 때문에, 어, 이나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겁니다. 아, 자기 돈, 자기 재물은 재산은 귀한 줄 알고 나라 돈, 세금은 그냥 막 써버리죠. 그게 정치인들이 하고 있는 행위입니다. 산불 현장 이재민 그 텐트촌에 갔으면은 정말 그들 위로하고 뭔가를 할 수 있는지, 그들을 위해 뭔가를 할 수 있는지 들어봐야 되는데 그냥 사진만 찍고 오죠. 사진만 찍고 오고 그럽니다. 대부분 다 그래요. 그들과 하루라도 이틀이라도 잠을 자본 사람이 없습니다. 텐트촌에서 그 잠을 자본 사람이 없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불편할지 모르죠. 그리고 함께 불을 꺼본 사람이 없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정치인이라 할 수 있습니까? 그들이 어떻게 대통령이 어, 되려고 할 수 있단 말입니까? 난 정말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가지 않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 언론이 또 이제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언론이 제 역할을 했다면 지금처럼 이제 사회가 혼란스럽거나 부정부패 이러한 소용돌이에 이렇게 어, 휩쓸리지 않았겠죠. 자, 언론은 이제 아, 정말 어, 어, 옳고 그름에 대해서 제대로 된 그 분별력을 가지고 비판을, 비판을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제 그 권력자의 눈치를 보고, 그리고 이제 광고를 주는 광고주의 눈치를 보고 이제 기사를 쓰고 이슈몰이를 하니까 나라 개판됐습니다. 자, 민주주의인데 사람들이 이제 선거를 하잖아. 선거를 하는데 그들이 이제 다수결의 원칙, 원칙을 따르죠. 우리 선거도 그렇잖아. 어, 선거를 하는데 가장 표를 많이 받은 자가 이제 대통령이 되고 국회의원이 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 선거를 하는, 참여하는 이 시민들이, 국민들이 정말 제대로 된 분별력을 가지고 있느냐, 있느냐라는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 이 내 말이 뭐냐면 이제, 어, 수많은 지금 이제 유튜브라든지 이제 방송도 그렇고 다 쓰었거든. 그러니까 이제, 어, 거짓된 정보를 흘립니다. 가짜 뉴스들. 국민들은 우, 우지몽매한 이런 국민들은, 시민들은 그냥 유튜브 뉴스, 유튜브 영상들을 보고 이제 가짜 뉴스를 진, 진실로 받아들이고 가스라이팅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선거를 합니다. 표를 찍는다는 거야. 자기가 이제 판단을 해서 생각을 해서 이제 선거를 한다고 하는데, 어, 들여다보면 그 사람들이 가스라이팅 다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민주주의라는 게, 어, 정말 여러분들이 분별력이 없으면 옳고 그름, 그지? 참과, 어, 거짓을 구분할 수 없는 사람이라면 민주주의는 별로, 어, 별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무슨 말, 무슨 말인지 알죠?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생각이 여러분 생각이 아닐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사, 사회에서 여러 가지 이런 이제 여러 가지 그런 단체라든지 집단에서 정치인들이, 유튜브들이 그렇게 거짓 정보를 흘려서 그들을, 어, 뭐 또 선동이라든지 이런 거 있지 하게끔 해서 표를 찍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그렇게 됐기 때문에 사람들이 분별력을 다 잃었습니다. 지금. 지금 있죠. 옛날에 한 십 년 전만 해도 여러분 있죠. 이 지금 같은 이런 사회를 우리가 어떻게, 어, 기대를, 우리가 어떻게 이걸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그 거짓이 이제 참이 되고, 어? 참이 거짓이 되는 세상이 되었는데 말이죠. 제 역할을 이제 언론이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우리나라가 동방예의지국이라고, 예, 동방예의지국이라고 불렸던 이 나라가 예의가 없어지고 어른을 공경하지 않고 어른을 폭행하고 살해하고 어, 말도 안 되는 그런 일을, 일이 일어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다섯 가지가 잘못됐기 때문입니다. 오염되었습니다. 가정과 교육, 그리고 종교, 정치, 언론, 이러한 것들이 이제, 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